역시 또데믹에는 마스크지. 그런데 여름 넘나 덥다. 안녕하세요, 잭입니다. 이태원 또데믹 덕분에 개학이 일주일 밀렸죠. 그래서 사실 다행이다 싶다가도 속속들이 나타나는 확진자들 덕분에 다시 또 빡세게 개인위생과 마스크 착용을 해야겠구나 하는 시즌입니다만, 하필이면 이제 마스크와 상극인 그것이 다가왔는데요. 네, 그렇습니다. 바로 여름 무더위가 온다는 것이죠. KF94 다들 착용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제대로 착용을 한다면 20분간 숨 쉬는데도 내가 지금 숨을 쉬는 건지 인간 빨판이 되는 건지 진공폐를 아닙니다. 숨만 쉬어도 힘들다는 게 어떤 건지 제대로 경험하게 되는데요. 그 여파 때문인지 약국의 공적 마스크는 지금 남아돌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숨쉬기 편한 이 마스크, 덴탈 마스크는 거덜났고 급기야 사재기 충돌하고 맞물려가지고 또 아름답게 아주 그냥 이쁘게 막 폭리를 막 취해주고 있는데요. 레더 형 또 뭐하냐? 네, 그렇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 덴탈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. 사실 코로나 감염에 있어서 최고 존엄 마스크는 N99지만 그건 사실 거의 뭐 30배 기한권 정도 써줘야지 일상생활이 가능할 녀석이라서 논외로 치고요. 확실한 방역급 정도는 바로 KF94, N95 요 정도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런데 이런 고등급 마스크는 안전이야 담보가 되곤 있지만 싹 불편한 게 진짜 문제죠. 이게 더위랑 겹쳐지면서 한증막을 입안에 달고 다니는 상태가 돼버리니까 코로나에 걸려 죽기 전에 더워 뒤지겠다! 아닙니다. 그러면 자연스럽게 숨쉬기 편하고 오래 쓸 수 있는 마스크로 눈이 가게 되는데요. 그게 바로 덴탈 마스크인 것이죠. 이 덴탈 마스크는 치과에서 많이 쓴다 그래서 덴탈 마스크라는 이름이 붙긴 했지만 귀에 거는 고무줄이 있는 거 말고는 끈으로 묶는 수술용 마스크랑 똑같은 제품이죠. 이 덴탈 마스크는 차폐력 자체는 KF80 등급보다는 낮아요. 그래서 미세 입자를 차단하는 능력은 떨어지고 밀폐력도 낮아서 기침하게 되면 틈새로 다 새어나올 수가 있어서 직접적으로 확진자를 대면할 수 있는 상황이라든지 내가 확진자인지 의심스러운 상황이라면 감염 위험성이 많아서 착용하면 안 됩니다만, 이 마스크는 그래도 3중 이상의 구조를 가지고 있고 겉면은 방수층이 있어서 코로나 감염의 매개체로 불리는 비말은 어느 정도 차단은 가능해서 사람 사이의 거리가 확보되어 있고 빡시게 손 씻기를 한다는 그런 세팅 하에서는 더운 여름에는 어느 정도 이런 마스크를 씀으로써 타협을 볼 수 있긴 합니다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덴탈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보자고요. 일단 마스크를 올바르게 차는 방법인데요. 우선 위랑 아래를 먼저 찾아야 됩니다. 이 마스크를 잘 보시면 철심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이 바로 코에 맞다는 부분으로 마스크의 위를 나타내는 표시죠. 그 다음에는 어느 쪽이 바깥이냐를 봐야 하는데 파란색 면이 있는 마스크는 그게 바깥으로 가게 차면 되지만 요새는 또 뭐 마스크 가지고 패션도 또 챙겨야 되잖아. 그래서 깜장색도 있고 그냥 앞뒤 다 하얀 녀석들도 있고 그래서 혼란이 생기기도 하죠. 귀에 거는 고무줄이 밖에 가 있는 게 바깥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긴 한데 이건 사실 모델마다 좀 달라요. 그래서 어떤 거는 고무줄이 안쪽으로 가 있기도 하고 어떤 건 바깥쪽으로 가 있기도 해요. 그래서 고무줄 위치보다는 바로 이 주름이 어딜 향하는지를 봐야 됩니다. 주름이 이렇게 딱 당겨 봤을 때 아래쪽을 보고 있어야 돼요. 이런 식으로 주름 라인이 아래쪽을 보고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차고 최대한 밀착되도록 세팅을 해야죠. 당연히 코가 나오게 쓴다든지 턱에만 걸 거면 안 쓰니만 못합니다. 그리고 사람 많은데 다녀오고 나서는 바깥면에 잡균이 싹 다 묻었겠죠? 절대로 손으로 마스크 겉면을 이렇게 만져서는 안 됩니다. 귀에 거는 고무줄 부분만 조심스럽게 이렇게 당기고요. 요렇게 당겨서 그 다음에 이렇게 버리는 처리를 해야 됩니다. 요렇게 버려야 된다는 거죠. 아니 그럼 품귀 현상도 생길 것 같은데 재사용은 안 될란가? 이 마스크는 KF80 정도의 원단이 돼 있지 않아서 얇은 만큼 내 비말로도 젖는 단점이 있어서 덴탈 마스크는 가능하면 정말로 일회용으로 쓰는 게 좋습니다. 다른 KF 등급들만큼 다회 사용에 대해서 버티지를 못해요. 자외선 소독기도 될런지 그 연구 결과도 없고 그나마 잘 말려서 재사용하는 방법뿐인데 그것도 위험한 지역을 다녀왔다면 아 진짜 이거 품귀 돼버리면 진짜 골 때리겠어요. 호달달. 가능한 일회용이라는 거 잊지 말도록 합시다. 아, 그리고 보니까 이런 이야기도 있던데 마스크를 여러 장 겹쳐 쓰면 효과가 있을까? 라는 의문도 있던데요. 일단 필터 성능이 더 올라가진 않습니다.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면적을 늘리는 목적으로는 사용이 가능합니다. 단 이 마스크 밀폐력이 애초부터 높진 않으니까 겹쳐 써가지고 공기 저항력이 올라가게 되면 밀폐가 안 된 쪽으로 공기가 들어오고 나가고 할 수 있어서 너무 많이 겹쳐 쓰는 것도 사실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. 여기로 숨을 쉬어야지 밀폐력이 있는 건데 여기 이제 공기가 안 들어가니까 여기로 숨 쉬어버리니까 그러면 그냥 마스크 안 쓴 거랑 똑같아져 버리는 거죠. 그냥 한 개나 두 개 정도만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정리하자면 철저한 손 씻기 기본이죠. 얼굴을 안 만지는 행동 역시 기본입니다. 마스크 겉면을 터치하지 않기, 그리고 적당한 거리두기와 올바른 모양새로의 마스크 착용, 가능한 한 입에 착 붙도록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. 이런 게 모든 게 갖춰져야지 덴탈 마스크로도 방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기침을 한다거나 코로나 감염 여파가 있을 만한 곳, 그리고 걱정이 된다면 KF94 등급 이상을 껴주는 게 맞죠. 물론 저는 환자분들을 계속 보니까 외래를 보기 때문에 94를 낍니다. 나도 보호하고 환자분들도 보호해야 되기 때문이죠. 그리고 오히려 실내, 그리고 사람하고 가까이 대화하게 되면 될수록 마스크를 단단하게 껴야 된다는 거 절대 잊지 말도록 합시다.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롭고 신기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!